현재 일본 언론은 한국 회사가 도저히 안 될 일을 하고 있다면서 관련 보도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가 일본의 재진출을 시사했다면서 뭔가 이슈가 될 일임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는 일본 진출을 공식 밝힌 바 없습니다만 여러 상황을 봤을 때 일본 재진출설이 돌고 있는 것이죠. 현대차는 6월경에 다시 일본의 공식 트위터를 개설했는데 이는 부진했던 일본 시장 문을 다시 두드린다는 뜻이라는 겁니다. 많은 이들은 왜 도대체 지금 일본에 가는가라는 의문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기업은 일본에서 잘 통하지 않거나 큰 고생을 하게 된다는 통계가 버젓이 있는데다가 현대자동차는 일본에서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철수했고 일본만큼은 재진출이 어렵지 않겠냐는 예상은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불모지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한일 간의 그 어느 때보다 외교관계가 좋지 않아 부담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역시나 일본의 언론은 현대차의 진출에 대해 매우 부정적으로 보도합니다. 물론 그들도 현대차의 일본 판매량이 매우 형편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음 놓고 비판하는 것이겠죠. 일본의 데일리 신문은 현대차가 일본에 다시 입점하기로 했다며 이에 관해 상세히 보도합니다. 일단은 현대자동차는 최근 놀랄만한 성과를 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품질이 향상됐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발표된 품질 조사에 따르면 현대차의 제네시스의 경우 품질 1위를 기록했고 현대차와 관련이 깊은 한국의 기아차도 텔룰라이드 등이 미국 공장에서 생산되어 절찬리에 판매 중이라고 하면서 한국은 미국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다는 소개를 하며 일본 시장도 이제 다시 진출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산업 중에 가장 핵심은 자동차이며 자부심 역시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부 고급 차종을 빼고는 한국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국가의 차량이 일본에서 고배를 마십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서 포드를 본 적이 있냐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만 팔리지를 않습니다. 반면 아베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무역 협상을 할 때에도 일본 자동차를 못 건드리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옵션을 양보했을 정도로 일본의 핵심이자 한국의 반도체와 같은 취급을 받는 국가 주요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최근 테슬라가 도요타의 시가총액을 뛰어넘긴 했습니다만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는 도요타가 오랜 기간 시가총액 1위를 고수하며 품질로 승부한다는 렉서스를 가지고 있는 일본의 자부심은 쉽게 누그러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문은 곧 논조를 바꾸며 현대차를 비판하는 국면으로 급격하게 전환하는데요. 약간은 조롱에 가까운 의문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불매운동을 할 필요가 없는 현대자동차가 다시 일본 문을 두드린다라는 식으로 일본에 성공하지 못할 이유까지 자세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불매운동을 해서 일본 기업을 몰아내지만 일본은 그럴 필요가 없으며 품질이 우수하다면 한국차를 탈 수도 있겠지만 일본에서 굳이 불매를 안 해도 현대차는 철수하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현대차는 각종 리콜에 직면하고 있으며 품질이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며 비판합니다. 예를 들어 제네시스 GV80에서 크게 논란이 되었던 사례인 주차 후 드라이브 기어를 넣었을 때 후진하는 현상을 예로 들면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며 한국의 커뮤니티 등에서 공유되고 있어 유명해진 리어 램프 비대칭을 언급하면서 이 정도의 QC 수준이면 벤츠나 BMW 판매량을 능가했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리콜하느라 손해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 밖에 내비게이션 방전, 스마트 주차 보조 이상 등을 상세하게 소개하면서 현대에서 프리미엄이라고 나온 제네시스조차 이 정도의 수준이라고 한다면 기존의 한국차라는 편견으로 가득해 의심받는 일본에서 과연 성공이 가능하냐고 반문하는 것이죠. 제 아무리 미국의 JD파워에서 품질 1위를 기록한들 구입한 신차가 이렇게 무상수리를 많이 받아서야 일본 재진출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그들의 말도 일리가 있기 때문에 할 말이 별로 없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한국에서조차 일본에 진출해봤자 자존심만 상하고 조롱당하고 돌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그런데 현대자동차가 그동안 수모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에 재진출하는 의미가 충분히 있다고 합니다. 일본 철수 후 10년간 현대자동차는 놀랄만한 발전을 이루며 기술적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여기에 이번 일본 진출의 중심은 수소 차량이기 때문에 현대는 전략적 관점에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미 현대차는 2019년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많은 수소차 판매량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 수소차는 세계적으로 초기 단계라서 시기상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가장 수소차 분야에서 앞서 있는 현대차는 선두 효과를 누리기 위해 더 앞서가는 전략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현재 전기차 분야의 테슬라와 같이 미래 먹거리인 수소차 분야에서 여러가지 시도를 하는 것이죠. 그러한 맥락에서 일본 시장은 현대차가 가장 수소 인프라를 테스트할 만한 곳 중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일본 당국이 도쿄올림픽을 계획하며 추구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수소사회를 보여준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2014년부터 제4차 에너지 기본계획에 수소사회 실현을 명문화하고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는 수소사회 쇼케이스를 명시하면서 앞으로 일본이 친환경 에너지의 미래를 펼치기로 계획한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계획 가운데 2020년까지 수소 충전소만 160개소, 수소 전기차 4만여 대 도입에 투자하는 등 새로운 에너지 전략을 위한 의지를 보여왔습니다. 다만 이러한 계획은 예상과는 다른 수소차 판매의 부진을 비롯해서 각종 예산 집행 문제 등으로 인해서 2020년 현재 온전하게 실행되지는 못했습니다만 한국에 비해 수소 충전소가 풍부하며 도요타 역시 수소 자동차를 생산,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수소차 시장이 제대로 돌아가는 몇 안 되는 나라로 시장성을 엿보기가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정부와 마찬가지로 일본에서도 수소차 구매 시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라면 현대차 구매를 고려할 소비자층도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7천만 원에 육박하는 넥쏘를 보조금을 받으면 최대 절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했기 때문에 완판되며 인기가 많았던 만큼 일본에서도 이와 같은 보조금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특히 일본에서 소비자 선택 시 현재 도요타와 혼다의 수소차는 쿠페형 세단으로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현대차의 넥쏘와 같은 SUV가 없어 옵션이 한 가지 더 생기는 점도 시장 진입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 소비자들을 좀 더 흔들어 놓을 핵심 사안은 현대 기술력이 앞서 있다는 점입니다. 독일 매체 아우토모토는 현대 수소차 넥쏘가 동급 차종인 벤츠의 GLC보다 훨씬 낫다고 했습니다. 6개 평가 부분에서 5개 부분이 독일의 쿠페형 SUV인 GLC 수소차를 앞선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안 그래도 환경 규제 때문에 유럽연합은 수소차에 주목하던 차에 현대가 다양한 요구사항을 만족하고 벤츠보다도 앞선 평가를 받았다는 것에 호평하며 일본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하지 않겠냐는 전망입니다. 현대의 자율주행이나 안전사양 등도 도요타의 수소차인 미라이를 크게 앞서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비슷비슷한 내연기관 차량에서 압도적으로 일본 차량이 지지를 받았다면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과 친환경 분야에서 인정받는 현대차도 일본 정부의 수소사회 드라이브 정책과 더불어 일종의 묻어가는 효과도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현대차의 일본 진출은 지금까지 고전했던 양상과는 상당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차 내연기관의 주 모델은 소나타, 그랜저 등이었는데 소형차 선호도가 높은 일본에서 인기가 없는 것은 일면 당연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차를 소유하기 위해 갖춰야 하는 차고지를 비롯한 복잡한 제도는 선뜻 국산차보다 수입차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가 더 없었기 때문에 일부 하이엔드 유럽차를 빼고는 고전이 된 것이죠. 한편 일본 시장에서 반드시 성공하지 않아도 된다는 부담이 없다는 것도 진출해 볼 만한 이유가 됩니다. 현재 수소차는 일본에서 준비된 인프라 대비 판매량은 상당히 저조한 편이기 때문에 현대차도 과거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는 뒤로 하고 어느 정도 시장을 파악한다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진출하면서 일본 정부가 지급해주는 보조금을 비롯 한국보다 다소 앞서 있는 충전 인프라가 갖춰진 시장에서 통하는지 테스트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의외의 수요가 발생하고 잘 된다면 일본에서 친환경 부분에서 작은 포션이라도 확보하며 선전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현대차가 공격적으로 일본 마케팅을 펼쳐서 어느 정도 성과가 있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일본과의 무역에서 매년 20조 원의 이상의 적자가 발생하는 한국은 수출 규제가 1년이 지난 지금 작년과 비교해 비율상 크게 대일 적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서 이제는 한국도 일본의 어느 정도 기술력이 앞선 부분은 수출해서 적자폭을 해소해야 한다는 주문이 나오는 것이죠. 매월 2조 원 가까이 일본에 헌납하는 무역 적조 현상을 현대차 같은 기술기업이 점유율을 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소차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현대가 전략적으로 일본 및 글로벌 시장을 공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현대차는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일본에 재진출한다는 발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현재 일본 트위터상에서는 일부 극우 네티즌들을 중심으로 일본의 지하철에서 한글 표기가 사라졌다며 관련 내용을 공유하는 글들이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크게 반전이 생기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한글 표기는 관광객들을 위한 것인데 왜 사라졌다고 하는지와 많은 일본 사람들이 결국에는 크게 실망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 네티즌은 온라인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전철 노선도를 봤는데 지금까지는 일본어를 비롯해 한국어, 중국어, 영어 등이 혼재되어 있었는데 이제 한국어와 중국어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언가 잘 되었다는 식의 트윗이었습니다. 이런 트윗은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한글 지우기 시도는 오래됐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관광을 많이 오면서 일본에는 한글로 도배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일본은 도저히 한국인들이 일본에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한국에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와 같은 일이 있었다면 자신들은 절대로 안 갔을 것이기 때문에 설마 한국인들이 일본에 찾아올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관광청 장관까지 찾아와 서울 한복판에서 대한민국 애국가를 부르며 제발 일본에 와달라고 요청했으며 한국과 관련한 다양한 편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한국 관광객은 점점 폭증했고 또한 각종 이정표에 한국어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한국인이 많이 오기 시작하니까 일본의 자민당 보수 정치인들을 비롯해서 각종 극우 세력들은 다소 믿기 힘든 의견을 내며 한국말을 몰아내자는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한국어 표기를 지워야 한다는 주장을 하며 한국 글자를 일본에서 보기 싫다며 한국 관광객을 위한 다양한 편의를 제공한 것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일본에 가는 한국 관광객이 가장 폭발적으로 늘어난 2017년에는 이런 불만이 극에 달했습니다. 당시에 오사카 미도 스지선에 탑승한 일본 네티즌은 트위터로 한글로 써져 있어 다음 정거장이 어디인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한글 안내는 정말 그만두면 안 되나 라고 했고, 이 트위터는 일본인들에게 1만여 차례 리트윗되면서 일본 사람들에게 공감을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017년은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방문한 도시는 오사카였을 정도로 인기가 좋았고 일본의 경제에 적지 않은 도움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는 이와 같이 반한 감정이 자리 잡고 있음이 확인됩니다. 심지어 이런 한글 표기를 두고 유명인들 및 정치인은 망언까지 일삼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일본의 극우 소설가로 유명한 하쿠타 나오키는 역시 전철의 한글 표기를 비판한 트윗을 가져오면서 도저히 못 보겠다고 표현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도 한국어와 중국어가 연속으로 들리고 일본어 표기가 결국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몇 정거장이나 지나쳐버렸다는 댓글도 나왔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중국어는 비슷하니 알아볼 수나 있지 한국어는 도대체 왜 있는가 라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정치인에게도 비슷한 말이 나왔는데요. 홋카이도 현 의원 오노데라 마사루는 직접 사진을 찍어 하네다 공항 전광판에 한국에서 영어 교육이 일본보다 우월하다고 자랑하는데 그럼 영어면 충분하지 않은가? 왜 굳이 일본 역들의 한글을 표현해야 하나? 영어면 충분하고 한글 표기는 시간 낭비다 라고 트윗해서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국가의 주요 사안에 관련된 일본 정치인의 이런 말은 외교적인 무례가 되기 때문에 적지 않은 논란을 일으켰고 일본 국민에게 반한 감정을 심어줍니다.
당시 2019년 7월 20일경의 트윗으로, 물론 이 당시에 일본이 수출 규제를 자행해서 한국과 외교 갈등이 있었지만 수출 규제는 일본이 부당하게 일으킨 것이며 한때 한국에 찾아와 제발 일본에 관광을 와달라고 얘기한 과거는 온데간데 없이 이제는 일본에 관광을 많이 와서 한국어 표기가 되어 있으니 지워버리자는 것입니다. 당시 일본의 일부 언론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사실 이제 한국과는 정리할 때가 되었다는 기고를 통해서 수출 규제로 한국 관광객이 급감했다면서 일본은 중국 관광객을 비롯해서 다른 서양 관광객들로 붐비며 한국 관광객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 한글 표기가 일본 내에서 필요하지 않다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 내부에서 쓰는 금액도 중국 사람들에 비해 한국인들은 매우 적은 소비를 하고 있다면서 와도 큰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게 사실이라는 억지 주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내용을 종합해보면 전반적으로 한글 표기가 일본 내에서 크게 환영받지 못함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한국 관광객이 줄어서라기보다는 그만큼 반한 감정이 강한 것이라는 반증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 뒤에 일본 네티즌들의 트윗과 현실은 전혀 다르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앞서 한국어, 중국어 표기가 지워졌다는 글이 트윗이 되고 나서 시간이 흐른 뒤에 허위 주장이라는 글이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트위터가 올린 사진을 보면 도쿄의 다양한 노선 중 야마노테선으로 원래부터 영어와 일본어 표기 외에는 없었다고 지적하면서 한글 중국어는 애초에 없었다는 주장이 나온 것이죠. 실제 야마노테선에는 지금까지도 표기 언어가 일본어와 영어만 있다는 것이 맞습니다. 게다가 점점 주장은 확산되어 오히려 한국어 표기가 늘어가고 있다는 답글도 전국 각지에서 제기된 것입니다. 한 네티즌은 한글 표기는 과거보다 전국에 훨씬 더 많아졌다고 지적하면서 10년 전만 해도 대도시에서만 볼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지만 이제는 지방 소도시에도 한국어와 중국어로도 방송이 나온다고 지적했습니다. 오히려 소부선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와 중국어 방송이 시작된 게 얼마 되지도 않았다면서 증가 추세라는 것이죠. 이같이 최근 5, 6년간 일본에서는 한국 관광객이 폭발하자 관련된 중소도시에서는 한글 이중 표기를 급격하게 늘려 관광객들의 편의를 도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갑자기 지금 없어졌을 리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일본이 한국의 흔적을 지우려고 애를 쓰는 것은 사실입니다. 최근 유네스코 군함도 유적을 보면 일본은 과거의 강제징용에 관한 흔적을 지우려고 애초에 유네스코에 등재 시 관련 내용을 뺐습니다. 또한 일본 대마도 등에서는 몇몇 유적에서 백제와 관련된 사람들이 전해주었다라는 문구를 제거하고 한국 흔적 지우기에 들어갔습니다. 혹시 한국에서 대마도를 한국 땅이라고 주장할까봐 지운 것이죠. 심지어 대마도에서는 한국 관광객이 점점 늘어가자 위기를 느끼고 한국인 출입 금지 푯말이 붙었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결국 일본에서 언젠가는 지하철에서 한글이 사라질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현지에서는 한글이 당분간은 절대로 사라지지 못할 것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정부에서 일사불란하게 공무집행을 할 리가 없다. 그런 일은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것이죠. 특히 일본 철도의 경우 일본 정부와 철도사가 오랜 기간 협의를 통해서 한글을 표기한 것인데 이를 다시 한글을 제거하는 방향으로 가려면 정부와 또다시 관련 작업으로 시간을 보내야 하고 그렇게 바뀌는데 적어도 수년에서 10년 이상 지나가야 가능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 네티즌은 아베노믹스 때문에 한국 관광객이 안 오더라도 한글 표기가 사라지는데 50년이 걸릴 것이다 라면서 일본 사방에 한글 표기로 도배를 시켰다면서 애초에 잘못된 정책이었다는 의견도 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일본 정부가 재난지원금을 집행했지만 아직도 못 받은 사람이 있을 정도니까요. 또한 단순히 반환 때문에 관광객을 위한 표기 제거를 일본 정부에서 진행할 리 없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언젠가는 한일 관계가 회복이 되어 한국 관광객이 다시 와야 한다는 논의가 나옵니다. 특히나 한일 관광 비즈니스에서 가장 활성화되고 성공적이었다고 평가되는 한국 저가 항공사와 일본 지방공항의 콜라보를 통해서 수백만의 한국인이 일본 지방 소도시에 방문했던 대성공을 추억하는 것이죠. 일본 정부는 실제 국경을 개방해서 한국의 기업가나 유학생부터 받아들이는 것을 검토 중으로 나옵니다. 일본 경제의 회복이 급선무인 아베 내각은 지방의 관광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오던 한국이므로 궁극적으로 관광객까지 들여오는 것이 목표로서 현재 체면을 생각할 때가 아니다는 말도 나옵니다. 실제 일본은 전문가들의 코로나 확산 경고에도 불구하고 Go to Travel 캠페인을 강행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관광산업으로 먹고 사는 인구가 1,000만에 가깝다면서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행보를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다급한 상황에 한글 표기를 없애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코로나가 말끔히 해결되었다고 하더라도 한국인들은 일본에 많이 방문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업계에서는 일본 지방의 한국 관광객 특수를 일본이 쉽게 놓을 수는 없을 것이라며 오직 한국인들만 방문하는 일본 지방의 방문객을 유치하기 위해 일본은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이 자명하다는 반응입니다. 혹시 일본 관광청 장관이 다시 한국에 와서 애국가를 불러야 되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 지하철에 한글이 없어졌다는 논란은 오히려 한글이 확산됐다는 팩트체크만 되면서 일본의